안녕! 안녕하세요 여러분. 연말 무신사 빅세일을 맞이해서 갓성비 패딩 코디 두 가지 끼려보겠습니다. 오늘은 어반드레스 one brand 코디. 먼저 브라운 가디건 걸쳐줄 건데요. 이렇게 밑단이 넓어가지고 배가 살짝 보이는 허리라인이 굉장히 슬림해 보인다. 색감 너무 예쁘죠? 여기에 어반드레스 시그니처 카고 데님 팬츠 이렇게만 입어줘도 분위기 있으면서 무심한 듯 툭 걸친 굉장히 편안한 룩 완성이지만 핀은 좀 빼고 가실게요. 요즘 날씨 너무 춥기 때문에 패딩 하나 걸쳐줘야 됩니다. 짠! 어반드레스 25FW 신상 레더 패딩이고요. 이렇게 뺀질뺀질한 유광 재질이 아니라 빈티지하게 은은한 광이 돌거든요. 안쪽에는 이렇게 발열안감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이 정도 퀄리티에 10만원대라니 아주 갓성비 나이스고요. 두 번째 착장은 조금 더 캐주얼하게 이 멀멀한 인디핑크 컬러의 피그먼트 후디 그리고 이 snow washing 카고 팬츠 입어줄 건데요. 색조합도 너무 귀엽고 완전히 편안한 룩입니다. 여기에 아우터는 블랙으로 살짝 눌러줘야 조화롭겠죠? 이번에도 이렇게 은은한 광택이 도는 굉장히 힙하고 컴팩트한 패딩 베스트 입어줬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이 두 가지 패딩 스타일링 모두 올해 마지막 빅세일이라고 하니까 이런 글로시한 패딩 찾으셨던 분들 좋은 가격대에 득템하시길 바랍니다. Thank you!